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육 일, 아, 이십칠 일이죠. 사월 이십칠 일 언약형통교회 주일 오전 예배 시간입니다. 우리는 신명기 강해를 하면서 몇 가지 중요한 강점이 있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신명기는 가나안 땅에 입성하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의 후손들에게 크게 두 가지 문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지난 출애굽 사건의 실패담을 회상하고 다시는 가나안 땅에 입성한 후에 동일한 죄를 범하지 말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여호와 하나님을 어떻게 섬길 것인가에 대해 말씀하고 있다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신명기 십구 장에서 신명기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 중에 한, 한 절은 신명기 이십구 장 구 절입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구 절 말씀 안에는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기록한 구약 성경은 신명기 이십구 장 구 절의 말씀 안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할 때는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셨고, 또 언약을 잘 지키지 아니할 때는 우리가 말하기 싫고 또 전하기 싫어도 성경 말씀대로 저주와 멸시와 천대가 임했고 형통이 아닌 불통이 임했다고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로 육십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신명기 삼십삼, 삼십사 장 중에 삼십삼 장을 강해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금 일 장부터 달려와서 삼십삼 장까지 지금 달려왔고요. 다음 주 삼십사 장을 마치면 신명기 강해가 끝이 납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안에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각 지파에게 축복을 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나 여호수아나 다윗 등 이스라엘 지도자들과 왕들과 믿음의 선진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서 형통할 것을 주문하여 왔습니다. 지금 신명기 이십구 장 구 절 말씀 앞에서 읊은 것처럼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어서 이스라엘 지도자 세운 그 여호수아와 언약을 맺을 때도 여호수아 일 장 오 절 구 절에 보면 언약의 말씀, 모세 율법을 성경에 기록된 다 지켜 행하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형통하리라 약속했고, 여호수아는 그 말씀대로 언약을 잘 지켜서 애굽을 출발해서 홍해를 건너 광야를 지나 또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넉넉히 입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나이 많아 늙어 죽을 때 됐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를 불러 모아놓고 여전히 계속 신명기 이십구 장 구 절의 말씀을 전합니다. 너희가 언약의 말씀을 잘 지켜서 형통하라. 그러나 내가 아무리 말씀을 전해도 너희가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서 언약을 어기게 되면 성경대로 화도 저주도 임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다고 공표를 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그 사람 조상 중에는 아브라함과 다윗이 있죠. 다윗도 열왕기상 이 장 일 절과 삼 절에 보면 나이 많아 늙어 죽을 때 가까웠을 때 자기 아들 솔로몬에게 언약을 잘 지켜서 형통할 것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 왕은 열왕기하 십팔 장 일 절 팔 절에 보면 언약을 잘 지킴을 통해서 그가 왕으로 있을 때 형통함이 임했다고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시편 일 편 일 절과 육 절에도 복 있는 사람은, 즉 언약을 잘 지키는 의인은 하나님이 범사에 형통함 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도 자기는 육신의 몸으로는 가나안 땅에 입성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가나안 땅에 입성하게 될 각 지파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잘 지켜 축복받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신명기 삼십삼 장 일 절을 본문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모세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일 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아멘. 오늘 신명기 삼십 장, 삼십삼 장 강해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신명기 삼십삼 장 일 절을 보고요. 이어서 신명기 삼십삼 장 이 절과 이십오 절을 보고 마지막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육 절로 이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신명기 삼십삼 장 일 절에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각 지파에게 축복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냥 그대로죠. 신명기 삼십삼 장 일 절이죠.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두 번째로 신명기 삼십삼 장 이 절로 이십오 절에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전한 축복의 말씀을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 절로 오 절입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 절 오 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사건에 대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 절 오 절 봅니다.
그가 일러스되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일만 성도 가운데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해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으니 곧 야곱의 총회의 기업이로다. 여수룬에 왕이 있었으니 곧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한 때에로다.
자, 신명기 이십, 삼십삼 장, 어, 이 절 오 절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홍해를 지나 시내산에 불러 모아 주시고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을 때 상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에 끌어, 불러 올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하라고 말씀하죠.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이 뛰어나게 해주겠다고 백성들에게 전하라고 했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다 그대로 행하겠다고 응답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삼 일 후에 옷을 빨고 그들을 시내산에 불러 모아 놓으시고 말씀을 주실 때, 어, 그때 천둥과 또 정말 우레소리와 이런 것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는 앞에서 말씀을 주셨고 또 그들에게 에, 다시는 하나님 직접 나타나서 말씀을 주시지 말고, 어, 하나님이 세운 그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달라고 그들이, 어, 하나님과 언약을 맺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는, 어, 선지자들이 하나님 받은 말씀을 성도들에게 전해주면 성도들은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멘 받아서, 어, 인생을 꾸려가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육 절로 이십구 절에는 모세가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준 축복의 말씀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육 절에는 루벤 지파에 대한 축복을 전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루벤은 야곱의 장자였지만 아버지 첩인 빌하와 동침한 죄를 범했음에도 불구하고 후손들이 번성하기를 축복기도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육 절 봅니다.
르우벤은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며 그 사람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그래서 비록 루벤 족속들이 지은 죄는 크지만 그러나 후손들은 다시는 동일한 범죄를 어, 짓지 말고 하나님 잘 섬겨서 어, 장차 하나님 주신 축복을 받기를 기도하는 모습이죠. 신명기 삼십삼 장 칠 절에는 어, 유다 지파에 대한 축복을 전하고 있습니다. 유다는 야곱의 네 번째 아들이며 형들이 동생 요셉을 미디안 상인에게 종으로 팔 때에 팔지 말라고 요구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 십이 절에는 유다 지파를 통하여 그리스도, 즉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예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과 십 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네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쇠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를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러면서 쭉 그 족보를 기록하고 있을 때 거기서 유다 족속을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요셉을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가 태어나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와 다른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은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섬기는 사람들이었고 그들은 지금 본 것처럼 창세기부터 말라기에 예언된 그리스도 메시아를 대망했던 사람이죠. 그래서 그들은 반드시 그리스도는 어느 족속으로부터 태어나야 된다? 유다 족속으로부터 와야 된다고 이렇게 믿었고 그걸 대망했던 사람이죠. 근데 만일에 유다 족속이 아닌 다른 족속에서 태어난 사람이 자칭 타칭으로 그리스도라고 칭한다면 그는 거짓 그리스도다, 그런 것입니다. 아, 신명기 삼십삼 장 칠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니라. 일러스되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에게로 인도하시오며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축복해 주셨, 모세가 축복하고 있고요. 또 신명기 삼십삼 장 팔 절 십일 절에는 레위지파에 대한 축복을 전하고 있습니다. 레위는 디나의 강건, 강간 사건 때 세겜 백성들에게 할례를 핑계로 살인사건을 적극적으로 저지른 사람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레위 지파를 통하여 모세와 아론을 보내주셨고 이 지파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직분을 맡기셨던 것입니다.
어, 레위 지파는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이 없는 지파이지만 이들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맡기고 또 이들이 축복받기를 모세를 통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칠 절 십일 절 유다에 대한 축복 한번 봅니다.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니라. 일러스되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에게로 인도하시오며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레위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그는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라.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손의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신명기 삼십삼 장에 있는 열두 지파에게 그 모세가 기도하는 내용을 다시 한번 눈으로 귀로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 특별히 어떤 뭐 설명보다는 그냥 있는 그대로 한번 눈을 보고 깨닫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아, 신명기 삼십삼 장 십이 절에는 베냐민 지파에 대한 축복을 전하고 있습니다. 베냐민은 야곱의 열두 번째 아들이며 베냐민 지파가 축복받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모세는 하나님의 은혜 입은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모든 그 지파가 하나님을 잘 섬겨서 이전에는 몰랐지만 앞으로는 축복받기를 기도하고 있는데, 이 내용은 비단 모세 그 모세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지도자들과 제사장들과 또 모든 그 선조들은 동일하게 기도해 왔고, 또 예수 믿는 우리도 우리 자녀들이 대대손손 예수를 잘 섬겨서 축복받기를 원하는 것은 당연지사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기도한다고만 되는 것이 아니라 기도와 더불어서 또 후손들이 하나님을 잘 섬길 때 그 기도가 흥하게 역사하는 것입니다. 자, 신명기 삼십삼 장 십이 절 한번 봅니다.
베냐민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라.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라.
로마서의 팔 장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고 부른 목적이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함이다. 그리고 사랑하기 위해서 부른 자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것은 세상 표현으로도 되는 노릇이 있다는 것이죠. 안 되는 사람은 뒤로 자빠져도 코가 깨진다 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잘 섬기면 생각지 않은 곳에서 또 여러, 여러 모양으로 합력해서 또 어떤 그 어떤 결과물이 선한 쪽으로 나타난다는 말씀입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십삼 절 십칠 절에는 요셉 지파에 대한 축복을 전하고 있습니다. 자, 신명기 삼십삼 장 십삼, 십칠 절 그대로 보겠습니다.
요셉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원하건대 그 땅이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에 저장한 물과 태양이 결실하게 하는 선물과 태음이 자라게 하는 선물과 옛산의 좋은 선물과 영원한 작은 언덕의 선물과 땅의 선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 나무 가운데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그는 첫 수송아지 같이 위엄이 있으니 그 뿔이 들소의 뿔 같도다. 이것으로 민족들의, 민족들을 받아 땅끝까지 이르리니 곧 에브라임의 자손은 만만히요 므낫세의 자손은 천천히 이르리라.
아멘.
아멘.
그래서 지금 므낫세, 요셉을 통해서 결국은 두 아들로 나눠지죠. 그 두 아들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그렇게 되죠. 자, 신명기 삼십삼 십칠 절은 요셉의 첫째 아들 에브라임 자손의 축복을 전하고 있는데, 그냥 앞에서 본 것처럼 그는 첫 송아지 같이 위엄이 있으니 그 뿔이 들소의 뿔 같도다. 이것으로 민족들을 받 땅끝까지 이르리니 곧 에브라임의 자손은 만만이요. 그리고 십칠 절 하반절에는 요셉의 둘째 아들 므낫세 지파에도 축복을 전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장자보다는 차자는 천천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므낫세 자손은 천천히 이르리라 말씀하고 있고요. 아, 신명기 삼십삼 장 십팔 절 상반절에는 스불론 지파에 대한 축복을 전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십팔 절 봅니다.
스불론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스불론이여 너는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잇사갈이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자, 삼십삼 장 십팔 절 하반절에는 잇사갈 지파에서 말씀하고 있죠. 여기 보면은, 어, 자, 봅니다. 삼 장 십팔 하반절과 십구 절에 보면 잇사갈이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그들이 백성을 불러 산에 이르게 하고 거기에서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며 바다의 풍부한 것과 모래에 감춰진 보배를 흡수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어쨌든 간에 지금 신명기 삼십삼 장은 모세가 열두 지파에 대한 축복의 기도이기 때문에 또 그 축복을 받은 그 지파들 중에서 하나님을 잘 섬겼을 때는 그 축복이 넘쳐났지만 축복을 받았어도 축복의 기도를 받은 그 지파라도 하나님을 잘 섬기게 되면 생각지 않은 어떤 환난과 핍박도 또 받게 되는 겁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에는 갓 지파에 대한 축복을 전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한번 봅니다.
갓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갓을 광대하게 하시는 이에게 찬송을 부를지어다. 갓이 암사자같이 엎드리고 팔과 정수리를 찢는도다. 그가 자기를 위하여 먼저 기업을 택하였으니 곧 입법자의 분깃으로 준비된 것이로다. 그가 백성의 수령들과 함께 와서 여호와의 공의와 이스라엘과 세우신 법도를 행하도다.
그리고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이 절에는 단지파에 대한 축복을 전하고 있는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단에 대하여 일렀을 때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의 새끼로다. 그리고 삼십삼 장 이십삼 절은 납달리 지파에 대한 축복을 전하고 있죠. 이 삼십삼 장 이십삼 절.
납달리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여 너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지로다.
그리고 이어서 삼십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는 아셀 지파에 대해서 축복을 전하고 있습니다. 삼십삼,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아셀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아셀은 아들들 중에 더 복을 받으며 그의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그의 발이 기름에 잠길지로다. 네 문빗장은 철과 놋이 될 것이니 네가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로다.
그리고 세 번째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육 절 이십구 절입니다. 앞에서 이미 각 지파의 축복을 전하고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육 절 이십구 절에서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여호와 하나님부터 축복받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삼십삼 장 이십육 절 이십구 절 이어서 마지막으로 봅니다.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은 이가 없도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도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네 처소가 되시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네 아래에 있도다. 그가 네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이스라엘이 안전히 거하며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땅에 홀로 있나니 곧 그의 하늘이 이슬을 내리는 곳에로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팔이시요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을 높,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이 예언해 놓고 성취해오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 모두가 언약을 잘 지켜서 형통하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언약을 어기면 불통도 임한다고 말씀해 놓고, 또 역사 속에서 하나님 언약을 잘 지킨 세대에는, 또 국가에는, 또 가정에는, 또 공동체에는 형통의 복이 임했지만 언약을 어기고 다른 신, 이방신 섬겼던 세대와 그 공동체에는 항상 저주와 화가 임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저주와 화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단 한 명도 저주와 화를 받지 않고 형통함을 얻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형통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될 이유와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신명기 삼십삼 장을 강해했습니다. 우리는 두서없이 신명기 삼십 장에 기록된 말씀을 읽으면서 모세가 죽음을 앞두고 이스라엘 각 지파가 가나안 땅에서 입성함부터 축복받기를 기도하는 내용을 공부하였습니다. 모든 선조나 부모들은 자기의 자식이나 후손들이 형통하기를 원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한 신명기 삼십삼 장에서도 모세는 모든 지파의 백성들이 형통하기를 축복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각 지파가 진정으로 축복을 받아 누리기를 원한다면 신명기 이십구 장 구 절의 말씀 잊지 말고 언약을 잘 지키고, 또 때로는 알게 모르게 죄를 범했을 때는 싹싹하게 회개해서 회개하는 열매를 맺어야 할 것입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오 절 이십 절에는 내 앞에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가 있는 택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반드시 사망과 화의 길이 아닌 생명과 복의 길, 언약을 잘 지키는 길, 회개 합전을 맺는 길을 택해서 하나님 주신 분복의 축복을 받아 누려야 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시간에 말씀들은 저와 우리 모두가 하나님 주신 형통의 받아 누리신 복된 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